어? 이상한 소리 나는데. 아! 안 돼! 아! 월드 오브 워쉽. 바다에서 함선을 가지고 대전하는 무료 해양 슈팅 게임이에요. PC와 콘솔에서 즐길 수 있고 유튜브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함선이 600척이 넘어요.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신규 유저 혜택이 있는데 Arpeggio of Blue Steel, 보급 화물 5개, 프리미엄 계정 7일, 250만 크레딧, 그리고 500 금화를 받을 수 있어요. 지금 콜라보 중인 이 야마토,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야마토는 좀 유명한 함선 아닌가? 일단은 그래도 연습 전투 해봐야지. 1000점을 획득하거나 모두 격침하면 승리합니다. 어? 와, 4배 개화려하다.
旗艦ヤマト、出撃します。
어? 음성도 나오네요? 이거 시프트 누르니까 줌인 됩니다, 님들.
欠損箇所の修復が完了しました。
맞춰야지. 이 정도?
行動可能です。敵の空母を発見しました。
맞았다!
航空機に注意してください。
아! 맞았어, 맞았어! <laughs> 잠깐만. 쐈다, 쐈다. 발사, 발사, 발사! 오! 맞았어! 잠깐만, 나 어디 가냐, 근데? 어?
そちらが誤った 道です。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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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잠깐만, 나 꼈는데?
家族を待つと
아니, 나 뒤로 갈 수가 없는데? 와, 승리!
なりま す。
야, 그래도 데미지 6만 입혔네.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닐까. 다음에는 그거 해볼게요, 그러면. 그, 무작위 전투. 이게 유저랑 싸우는 거거든요. 좀 다른 거 써볼까요? 엔터프라이즈? 이거 10tier인가? 8tier? 아, 8tier면 할만한가? 와. 와. 근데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이거는? 항모는 애초에 앞으로 나오는 타입이 아니잖아. 어? 후방에 있어야 되지 않나요? 내가 비행기 조종하네? 와. <laughs>
What you wanna do?
이제 뭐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얘 쏜다. <laughs> 아니, 저기서도 쏘네? <laughs> 아니, 다 떨어져 나가는데? <laughs> 안 돼! <laughs> 아! 안 돼! <laughs> 쏴! 발사! 발사! 아, 야, 근데 다 뒤졌는데? 아, 좋은 경험이 됐다, 그래. <laughs> 아.
아! 안 돼. 이거 멋있네요. 이걸로 해봅시다. 친구들이랑 같이 다니는 게 맞겠지? 한 발 쏘는데 30초나 걸려요. 발사! 제발 맞아라! 한 대라도 좀, 오! 맞았어! 5초, 4초, 3초. 막 다 친다, 내가! 발사! 끝이다! 맞았다!
Nope.
아. 내가 맞춘 걸로 해, 그냥. 어어? 어어? 야, 야, 잠깐만, 나 죽어! 오케이, 안 맞는다, 안 맞는다. 와! 나 죽을 뻔했어. 아! <laughs> 와, 어렵다. 아, 이거 그리고 설정에서 보이스 바꿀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봐봐. 이거는, 아르페지오 콜라보. 여기에서 보이스 바꿀 수 있습니다. 아니면 잠수함 해볼까? 한번 해보긴 해야지, 아무리 어려워도. 어떻게 들어가요? 오! 이거 제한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제한. 어? 아, 이런 각도로 나오는구나. 잘 만들었다, 되게. 와, 물 아래 지형도 만들어놨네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임? 뭐 미사일 같은 건가?
艦内に浸水が発生。
뭐야, 왜?
修復を急げ。
왜 맞아, 이게?
戦場に火災発生。
어? 잠깐만, 나, 야!
総員、退艦急げ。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일단은, 예, 나중에 합시다. 그, 잠수함은. 단계가 비슷한 플레이어끼리 매칭 되네, 확실히. 그니까 고tier 타면은 이제 고tier끼리만 매칭 되겠네요. 확실히 빠르다. 구축함이 빨라, 빨라. 구축함이 사기 같은데? 스킬이 왜 이렇게 많아? 체력이 적다는 거 빼면은. 이건 맞는다. 와!
Nope.
아? 어! 어레다! 안 돼! 아! 어? 이상한 소리 나는데. 아! 안 돼! 아!
主砲発射。届くかな。目標貫通。
어, 맞았나?
狙い通りだわ。
오!
やばい、エンジンが損傷してる。
오!
よっしゃ、ナイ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플레이를 해봤는데 꽤 재밌었어요. 저는 기껏해야 함선 전투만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항공모함의 전투기도 조종할 수 있고 그리고 잠수함도 조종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대 이상이었어요. 놀랐던 게 매칭이 엄청 빨라요. 12대 12 전투라서 매칭이 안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1분도 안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링크를 통해서 신규 유저 보상을 얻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